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삼 회 진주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중 제삼 차 의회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의장으로부터 회부되어 온 진주시의회 의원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건을 심사하기 위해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진주시 상권 활성화를 위한 의원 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건을 상정합니다. 제출 의원을 대표하여 김형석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형석 의원입니다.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주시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규칙의 제십삼 조 규정에 따라 다음과 같이 이천이십이 년도 의원 연구단, 연구단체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단체명은 진주시 상권 활성화를 위한 연구회, 연구 내용은 어, 진주시 전통시장 및 상점가, 기타 상권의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한 맞춤형 상권 활성화 지원 방안을 도출하고자 다양한 우수 사례를 살펴보고 선진지 견학 및 연구 활동을 통해 우리 시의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어, 자료 밑에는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 그 연구의 어떤 배경 및 목표는 진주시 저 전통시장 상점가 및 어, 기타 상권의 소상공인 지원 사업에 대하여 어, 객관적인 시각에서 현황을 파악하고 좋은 정책을 발굴하는 등 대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상권별 현황에 대한 분석을 거쳐 지역 우수 사례 수집 및 토론, 강연 등의 연구 활동을 통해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함입니다. 단체 구성은 진주시 상권 활성화 연구회, 연구회 위원은 김형석, 그리고 황진선, 윤성관, 백성흥, 박미경, 강모영, 정용학, 최민국, 최지원 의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활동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활동을 하였습니다. 주요 활동은 상권 활성화 전문가 초청 강연, 교육 및 간담회, 그리고 상권 활성화 타시도 자료 수집 및 정책 연구 활동을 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은 상권 활성화 전문가 초청 강연 및 교육 및 간담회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상입니다. 나머지 자료는 어, 책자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영석 의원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들었습니다. 진주시 상권 활성화를 위한 의원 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의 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 안 계십니까? 우리 그 대표 의원님 저 정말 그 음, 출범하고 나서 바쁜 정말 바쁜 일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훌륭하게 이렇게 저 연구회 활동을 마무리 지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 뭐
그리고 같은 그 동료 의원께서도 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연구회 활동을 하면서 애로사항 같은 건 뭐 어떤가 없던가요?
어, 제일 그 힘든 시간은 시간적으로 안배가 이번에 행정사무감사나 추경에 어, 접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시간이 그 비율을 맞추기가 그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뭐 도와주셔가지고 잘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정말 빠듯한 일정이었을 거라 생각되는데 뭐 좋은 의견이 나오고 또 이렇게 정책이 도출되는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면 김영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토, 그러면 토론을 종결하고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의사일정 제일 항 진주시 상권 활성화를 위한 의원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의 건을 원안대로 승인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진주 역사문화자원 정책개발 의원연구회 연구활동 결과보고서 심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출 의원을 대표하여 서정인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주역사문화자원 정책개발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서정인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예, 심의건을 제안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배부해드린 우리 가야사 연구 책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삼 페이지 연구 배경 및 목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 연구단체는 그 진주역사 문화자원 정책개발연구회 활동기간은 이십이 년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우리 연구위원들 분들은 대표인 저를 비롯해서 강진철 의원, 윤성관 의원, 박미경 의원, 강묘영 의원, 박종규 의원, 이규섭 의원, 박재식 의원, 오경훈 의원, 전종현 의원, 신석영 의원님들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예, 이번에 우리 가야사 연구해야 되는 그 목적, 왜 했는가, 필요성, 그리고 그 이번 가야, 이 과제가 뭔가 하는 부분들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진주는 고령가야인가 소가야인가 그 사십 페이지에 보면은 자료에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천구백십 년도 일제강점기가 시작될 그 무렵 그 건축학, 건축을 전공한 일본인 세키노 다다시라는 사람이 우리 수정봉과 옥봉 고분군을 발굴해가지고 그 발굴이지만 거의 도굴에 가까운 어떤 훼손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거기에 나온 우리 그 가야, 진주 가야의 소중한 유물이 현재 동경국립, 동경대학교 박물관에 소장, 수장, 수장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환수할 것인가 구체적인 방법이 사십사 페이지에 나름대로 연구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에, 진주시립박물관이 왜 필요한가? 우리 박물관은 국, 진주 국립박물관은 우리 진주 것이 아니고 국립박물관입니다. 그야말로 에, 임진왜란 전문 박물관, 박물관이기 때문에 우리 진주시에서 어떤 우리 그 필요를 충족하기 위한 어떤 그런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립박물관이 필요하다 하는 어떤 의미에서 그 연구 결과를 육십육 페이지에 담아 놓았습니다. 에, 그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그, 그 좀 더 이 내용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옆에 이 인쇄물 있죠. 이걸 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주시 연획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은 현재 우리가 진주 도농 통합되기 전 천구백구십사 년도 말에 진주시사가 예, 발간되었죠. 그 이후에 지금 현재 얼마 전에 예산심의 때 보니까 시사를 발, 지금 발간하기 위해서 예산이 편성되어 있고 아마 사, 오 년 기간이 지나면 또 시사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사의 내용을 잠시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 시사 맨 앞 페이지에 보면은 에, 삼국 가야 시대 사십이 년경 이렇게 나와 있죠. 에, 가야 연맹의 고, 가야 연맹의 고령 가야로 추측되고 삼국시대 후 후기 와서는 백제 뭐, 뭐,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진주시사 안에 보면은 맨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맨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드리는 거 있죠. 그 이백구십육 페이지, 우리 진주시사 이백구십육 페이지 보면은 이 지역에는 육가야 중 하나인 고령가야가 있었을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할 수 있다라고 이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삼백 페이지 보면은 고고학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지역에 육가야 중의 하나인 고령가야가 있었을 가능성은 전혀 없으며 혹은 어떤 정치 집단이 있었다면 그것은 육가야 중의 하나가 아닌 보다 세력이 약한 작은 가야의 소국 중에 하나일 것으로 필자는 생각한다. 이런 내용이 에, 하나는 고령가야라고 맨 앞에 나와 있지만 안에 내용에 보면은 시사에도 이렇게 상반된 주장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를 통해서 에, 진주는 고령가야인가 소가야인가에 대한 어떤 소결론을 이 연구를 통해서 지금 밝혀놓았습니다. 맨 앞 페이지를 상징적인 건데요. 우리 진주와 하동, 고성 이쪽 지역은 고령가야라기보다는 소가야에 가깝다 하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앞으로 전개되어야 하냐면 이천일 년도에 나왔던 우리 진주시 의회사입니다. 이게 이곳도 보면은 첫 페이지 딱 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나와, 처음 펴면은 진주는 가락국의 가야 연맹 중 고령가야의 고도로 추정되고 있다라고 딱 시사에, 아니 진주시 의회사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에, 앞으로 수정되어야 하고, 그리고 이 시사나 의회사뿐 아니라 문화원에서 나오는 책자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인용되고 있는 모든 우리 진주시의 그 문헌들 이렇게 책에는 거의 다 고령가야였다라는 것을 추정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수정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어떤 결과를 가지고 앞으로 우리는 정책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이고 이런 어떤 방향으로 가도록 우리 의회에서 나서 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우리 그 집행부에서는 특별히 지금 현재 에, 뭐 세미나를 맡기거나 이렇게 해서 맡기는 일이 할 수 있지 직접 이렇게 하는 데는 드물거든요. 그래서 우리 의회에서 앞으로 어, 시정이 에, 어떻게 방향을 간다 하면 이렇게 우리가 유도할 수도 있고 건의할 수도 있고 또 잘못된 것은 이렇게 받아, 바로 잡아라고 이렇게 또 질타할 수도 있는 우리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바로 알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 유네스코 그 내년에 아마 가야가 내년 유월 달 정도 되면은 이제 이게 유네스코에 등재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하거든요. 그 시기에 맞춰서 우리 유물도 동경대에 있는 그 소장대에 있는 그 유물을 갖다 우리 환수하는데 우리가 국가기관이라든지 이렇게 나서는 것보다는 학교와 학교가 나서면은 훨씬 쉽게 이게 가져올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방향을 연구의 이 결과 보고서에 담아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앞으로 또, 어, 앞으로 우리 그 뭐 박물관이라든지 우리 역사, 고대 역사의 제대로 정립하는데 우리의 사실은 고대 역사를 정립한다는 우리의 정체성을 밝히는 이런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의회 생활 하면서도 간간히 이곳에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 진주 역사를 정립하는데 고대사를 정확하게 정립하는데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미로서 이번 그 연구 결과 보고서를 위원 여러분들께 올리게 되었습니다. 시간 내시거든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앞으로 에, 이런 부분도 에, 우리가 먹고 사는 일 못지, 못지않게 신경을 많이 쓰고 우리가 의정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 올리면서 보고 연구의 결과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서정인 의원, 의원님부터 그 제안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앞서 설명해 주신 진주 역사문화자원 정책개발 의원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대표위원께서도 이번 그 참 우리 하반기에 빠듯한 의, 의회 일정으로 바쁘셨을 건데 연구회 활동까지 하시느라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참 그 저는 뭐 이렇게 참여해서 같이 들어보지는 못했지만은 어, 우리 저 가야 시대에 우리 진주 그 진주의 그 역사의 전, 어, 정체성 뭐 이 그런 가야 시대에 우리 어, 진주의 그 어, 어, 역사적 그 재조명을 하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의원들 질문하실 의원 계시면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저 이게 좀 연구회 활동을 하시면서 뭐 불편한 점이 어떤 거나 아니면 개선하고자 했던 그런 점이 있습니까?
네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많은 우리 그 사무국의 직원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특히 우리 그 우리 정책지원관, 우리 담당 정책지원관 김은희 지원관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그, 예, 뭐, 뭐니 뭐니 해도 좀 짧았던 그 기간이 좀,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 연구 결과 보고서는 이번에는 예산 관계로 칼라를 못하고 흑백과 칼라가 이제 강조되는 부분은 칼라로 하고 했는데, 앞으로는 좀 칼라로 해서 제대로 남길 수 있는 이런 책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네. 하여튼 뭐 우리 의원님 저 진주 가야사 연구에 대한 그 시즌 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그럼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서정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토론을 종결하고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의사일정 제이 항 진주 역사문화자원 정책개발 의원연구회 연구활동 결과 보고서 심의의 건을 원안대로 승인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원만한 위원회 운영이 되도록 협조해 주신 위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